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 나가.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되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 3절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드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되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나간 밤도 주께서 우리를 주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단잠자게 하시고 오늘 이 새벽 저희들 주의 전을 사모하며 하나님 전에 나와 엎드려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생명과 호흡과 우리의 살고 죽는 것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사오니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믿음으로 힘차게 살게 하여 주시고 찬송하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삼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옵소서. 함께 방송으로 새벽제단 쌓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코로나 중에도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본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마와 힘들게 싸우고 있는 성도들 주여 일일이 찾아가셔서 방문하여 주셔서 치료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이 시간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믿음 충만하여 살아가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39장 1절부터 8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에는 구약성경 1013쪽입니다. 이사야 39장 1절부터 8절까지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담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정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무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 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복주심이 오늘도 새벽의 자리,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그리고 집에서 함께 방송으로 새벽제단 쌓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9장은 히스기야의 실수와 그 결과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실 서기관이었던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 왕의 실수를 사실적으로 설명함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히스기야는 치명적인 질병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기적적으로 병고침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자기 생명이 15년이나 연장되는 그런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 왕 마르둑이 사신을 보냈습니다. 병들었다가 죽을 병에서 고쳤다고 하니 문안 인사로 사신들과 그리고 예물을 보내었더니 이 히스기야가 생각하기를 이 바벨론하고 친바벨론 정책을 펴야 되겠다 생각하고 바벨론과 동맹을 맺으려는 외교 정책을 기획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15년이라는 생명을 연장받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강대국을 의지하려는 히스기야의 태도는 결국 앞으로 미래에 유다의 재난을 가져오게 되었고 결국은 나라가 멸망하는 그런 어려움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39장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의지하면 실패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사신이 히스기야에게 예물을 가져온 것이 너무 기쁘고 좋아서 히스기야는 이 사신을 반갑게 맞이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기가 치료받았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왕궁의 보물들, 모든 무기들, 은과 금과 향료와 또 올리브 기름과 보배로운 기름, 궁중의 소유를 다 보여주었다. 이렇게 오늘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벽으로 자기 얼굴을 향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애통하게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기적적인 체험을 하였고 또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되었는데 금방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교만해져서 이 같은 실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무기고와 보물을 보여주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궁중에 있는 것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보여주었다는 것은 바벨론과 함께 자기의 인생을 살겠다고 하는 뜻을 보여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바벨론과 동맹을 맺으려는 히스기야의 이 태도 때문에 나중에 유다는 참으로 견디기 힘든 587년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에게 주어진 보물이나 이 모든 능력이 자기의 힘으로 얻게 된 것처럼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보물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자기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결국 히스기야는 자기 마음대로 이와 같은 실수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2절 말씀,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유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성경은 우리에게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겸손히 엎드려 날마다 부르짖으며 간구하며 믿음 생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모든 문제의 해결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찾아와 묻습니다. 누가 어디에서 왔습니까? 바벨론 먼 나라에서 사신들이 왔습니다. 뭘 궁중에서 보았습니까? 예, 제가 우리 궁중에 있는 모든 보물들 다 보여주고 무기고에 있는 것도 보여주고 그리고 숨김없이 아주 자세히 다 보여줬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찾아 은혜를 경험했던 히스기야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기의 삶이 바뀌어지자 하나님을 배반한 행위를 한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앗수르와 친애굽 정책을, 앗수르의 위기를 피하고자 친애굽 정책을 펼치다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전에 나가 그 문제를 해결하고 잘 견디었지만, 이 바벨론 왕국의 사절단들이 예물을 가지고 왔을 때 히스기야는 왕국의 보물과 무기 창고까지 다 보여줌으로써 바벨론 침략 전쟁을 유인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람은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연약하고 무능한 존재입니다. 히스기야는 자기의 잘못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무감각하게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함으로써 결국은 나라가 망하게 되는 그런 비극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는 누가 해결해 주실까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께 오늘 하루를 맡기고 믿음으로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 작든 작은 성공이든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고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병이 나온 후에 히스기야는 마땅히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정상적인 히스기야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바벨론 사신들이 가져온 예물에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모든 각종 보물들을 자랑하면서 자기 힘과 능력을 의지해서 결국은 실패하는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매일 매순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잊어버리면 교만한 마음이 싹 터서 저와 여러분을 넘어뜨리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베풀어 주신 은혜가 지워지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찬송과 기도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와 같이 우리도 실수하고 넘어지고 그리고 잘못된 길로 가는 연약한 인생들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문제의 해결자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오늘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도와주시는 하나님 의지하고 이 아침에 나와 엎드려 싸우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시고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병마와 싸워 이기게 하여 주시고 병마에 있어서 신음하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새벽제단에 나와 맡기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기도 응답에 체험을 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병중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반드시 치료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